저희 무이자 할부는 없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레스토랑을 찾은 평범한 손님에게 지배인이 던진 이 한마디가 며칠 뒤 자신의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부메랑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과연 두 사람 사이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r.u.medi의 큰 힘이 됩니다. 국내 최대 에프앤비 기업 더운그룹의 본사 사십 층 대표 집무실은 거대한 통유리창 너머로 서울의 야경을 한눈에 품고 있었다. 도시의 불빛이 보석처럼 반짝였지만 강채원 대표의 시선은 책상 위 태블릿 피씨의 희미한 액정에 고정되어 있었다. 올해 쉰한 살. 하지만 단정하게 묶은 머리와 군더더기 없는 원피스 차림의 그녀는 이제 막 서른을 넘긴 커리어우먼처럼 보였다. 작은 체구와 잡티 하나 없는 피부, 반짝이는 눈은 세월이라는 단어를 무색하게 만들었다. 그녀의 손가락이 화면을 쓸어 올렸다. 스크롤이 멈춘 곳은 더운그룹의 자랑이자 미식의 정점으로 불리는 플래그십 레스토랑 라 퀴진 시그니처의 온라인 후기 페이지였다. 별 다섯 개가 가득한 찬사들 사이 유독 눈에 거슬리는 낮은 별점의 리뷰 몇 개가 박혀 있었다. 아이디 미식가 K. 음식 맛은 명불허전. 하지만 직원의 태도는 동네 백반집보다 못함. 특히 여자 지배인. 손님을 위아래로 훑어보는 시선부터 불쾌하기 짝이 없음. 아이디 혼밥러버. 큰맘 먹고 혼자 갔는데 대놓고 반말 찍찍. 메뉴 설명도 대충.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음식 마시고 뭐고 기분만 잡치고 옴. 아이디 기념일. 옷차림으로 사람 차별하는 게 느껴져서 먹는 내내 불편했습니다. 가방이나 시계 보고 태도가 달라진다는 소문이 사실인 듯. 강채원의 미간에 희미한 주름이 잡혔다. 더운그룹의 성공 신화는 음식의 맛은 기본, 서비스는 영혼이라는 그녀의 철학 위에 세워졌다. 그런데 그룹의 심장부인 라 퀴진 시그니처에서 영혼이 썩어들어가고 있었다. 특히 반복적으로 언급되는 여자 지배인. 그녀는 윤소라 지배인을 떠올렸다. 탁월한 업무 능력과 화려한 언변으로 삼 년 전 자신이 직접 발탁한 인재였다. 초심을 잃은 걸까 아니면 처음부터 가면을 쓰고 있었던 걸까? 보고서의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지만 진실을 전부 보여주지도 않는다. 진실은 언제나 현장에 있었다. 강채원은 결심했다. 그녀는 내일 대표 강채원이 아닌 그저 손님으로 라 퀴진 시그니처의 문을 두드릴 것이다. 그녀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때로는 가장 큰 족쇄인 이 젊은 얼굴을 하고서. 다음 날 저녁 강채원은 평소와 전혀 다른 모습으로 택시에서 내렸다.
값비싼 명품백 대신 깔끔한 에코백을, 화려한 보석 대신 작은 진주 귀걸이를, 몸에 꼭 맞는 디자이너 슈트 대신 단정한 베이지색 블라우스와 슬랙스를 입었다. 영락없는 큰맘 먹고 특별한 저녁을 즐기러 온 삼십 대 초반의 직장인 모습이었다. 라 퀴진 시그니처의 묵직한 문을 열고 들어서자 은은한 조명과 잔잔한 클래식 선율, 그리고 최고급 식자재가 어우러지는 기분 좋은 향이 그녀를 맞았다. 모든 것이 완벽했다. 적어도 윤소라 지배인이 그녀에게 다가오기 전까지는. 예약하셨어요? 윤소라 지배인은 강채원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 초도 안 되는 짧은 순간에 스캔을 마쳤다. 예약 리스트를 확인하는 그녀의 목소리는 기계처럼 차가웠고 고객님이라는 호칭은 생략되어 있었다. 아니요, 예약은 안 했는데. 혹시 자리 있을까요? 음. 혼자? 윤소라의 입에서 나온 혼자 라는 반말에 가까운 질문은 마치 칼날처럼 날아와 박혔다. 서른 후반으로 보이는 지배인이 서른 초반으로 보이는 손님에게 던지는 미묘한 권력관계를 확인하려는 듯한 무례함이었다. 강채원은 잠시 숨을 골랐다. 벌써부터 시작이군. 네. 혼자 왔습니다. 그녀는 의식적으로 가장 정중한 존댓말을 사용했다. 윤소라는 잠시 망설이는 듯 하더니 마지못해 구석진 이인용 테이블로 그녀를 안내했다. 가장 좋은 창가 자리가 텅 비어 있었지만 그녀는 굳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자리에 앉은 강채원에게 메뉴판을 건네는 윤소라의 태도는 여전히 건조했다. 오늘 처음이신가 봐요? 네. 명성이 자자해서 한번 와보고 싶었습니다. 여긴 일반 레스토랑이랑은 좀 달라요. 코스 요리 위주인데 시그니처 코스가 제일 잘 나가요. 그거 하실 거죠? 설명이 아니었다. 선택지를 없애려는 유도에 가까웠다. 강채원은 일부러 다른 메뉴를 가리켰다. 혹시 이 디너 스페셜 코스는 시그니처 코스와 어떻게 다른가요? 그 질문에 윤소라는 순간 귀찮다는 표정을 숨기지 못했다. 그녀는 메뉴판을 툭툭 치며 말했다. 아니, 메뉴판 보시면 다 나와 있는데. 구성이 다르죠, 구성이. 이것도 모르세요? 그냥 비싼 게 더 좋은 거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기분이었다. 이것도 모르세요? 라는 말은 단순한 무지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었다. 이런 곳에 올 수준도 안 되면서 왜 와서 귀찮게 구느냐는 경멸의 언어였다. 강채원은 입술을 깨물고 애써 미소를 지었다. 그럼 시그니처 코스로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실 줄 알았어요.
윤소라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남기고 돌아섰다. 마치 자신이 승리했다는 듯한 태도였다. 강채원은 그녀의 뒷모습을 보며 조용히 생각했다. 윤소라, 당신은 지금 당신의 경력에 가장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거야. 음식은 흠잡을 데 없이 훌륭했다. 주방팀은 제 역할을 완벽하게 해내고 있었다. 에피타이저부터 메인 디쉬, 디저트에 이르기까지 모든 접시에는 셰프의 열정과 자부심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그 훌륭한 음식들은 차가운 서비스 앞에서 온기를 잃고 있었다. 윤소라는 강채원의 테이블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않았다. 대신 누가 봐도 부유해 보이는 중년 부부의 테이블에서는 온갖 화려한 미사여구를 동원해 와인을 추천하고 있었다. 남자의 손목에 빛나는 값비싼 시계와 여자의 핸드백에 박힌 로고를 향한 노골적인 아첨이었다. 강채원은 묵묵히 음식을 먹으며 주변을 살폈다. 윤소라뿐만이 아니었다. 다른 직원들 역시 그녀의 영향을 받은 듯 손님의 겉모습에 따라 서비스의 온도 차가 극명하게 갈렸다. 라 퀴진 시그니처의 영혼은 썩은 것이 아니라 아예 증발해버린 상태였다. 식사가 끝나고 계산서를 요청하자 윤소라가 직접 빌지를 들고 왔다. 마지막까지 자신의 판단이 옳았음을 확인하고 싶다는 듯한 표정이었다. 총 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강채원이 지갑에서 카드를 꺼내려 하자 윤소라는 기다렸다는 듯 결정타를 날렸다. 저희 백화점 카드 무이자 할부는 없는데 괜찮으시겠어요? 그것은 확인이 아닌 모욕이었다. 내 행색을 보니 일시불로 계산할 능력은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뜻을 정중한 문장으로 포장한 가장 잔인한 방식의 폭력이었다. 강채원은 아무 말 없이 더운그룹의 법인 명의로 발급된 블랙카드를 걸렸다. 카드에 새겨진 강채원 씨이오라는 글자를 윤소라가 봤을 리 없었다. 그녀는 이미 강채원을 자신의 편견 속에 가둬버린 후였으니까. 강채원은 팁을 올려두는 작은 접시에 정확히 백 원짜리 동전 하나를 올려두고 레스토랑을 나섰다. 최상의 서비스에 대한 감사가 아닌 최악의 서비스에 대한 모욕의 표시였다. 차가운 밤 공기가 유난히 시리게 느껴졌다. 사흘 뒤 더운그룹 본사 대강당에서는 삼 분기 우수 사원 시상식 및 전 직원 총회가 열리고 있었다. 그룹 산하 모든 브랜드의 직원들이 모인 자리였다. 라 퀴진 시그니처의 지배인 자격으로 참석한 윤소라는 동료들과 웃으며 담소를 나누고 있었다. 지난 분기 최고 매출을 달성한 덕에 그녀는 오늘 있을 포상 발표에 유력한 후보였다.
자신감과 오만함이 그녀의 얼굴에 가득했다. 행사가 시작되고 사회자가 다음 순서를 알렸다. 그럼 강채원 대표님의 격려사를 듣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윤소라는 무대를 향해 의례적인 박수를 쳤다. 그리고 단상 위로 올라서는 인물의 모습을 보고 그녀의 손과 얼굴, 온몸이 그대로 굳어버렸다. 단상 위에는 며칠 전 자신이 무이자 할부 운운하며 모욕했던 바로 그 여자가 서 있었다. 베이지색 블라우스가 아닌 몸에 완벽하게 맞는 세련된 네이비 슈트를 입은 채. 앳된 얼굴은 그대로였지만 수백 명의 직원을 압도하는 카리스마와 깊이를 알 수 없는 눈빛은 전혀 다른 사람이었다. 강채원 대표. 전설로만 듣던 웬만해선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는 신비주의 경영자. 저 여자가 대표님이라고. 윤소라의 머릿속이 하얗게 비워졌다. 박수 소리, 사회자의 목소리, 모든 것이 멀어지고 심장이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는 끔찍한 감각만이 온몸을 지배했다. 강채원은 마이크 앞에 서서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입을 열었다. 더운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표 강채원입니다. 형식적인 인사와 실적에 대한 칭찬이 이어진 후 그녀의 목소리가 조금 낮아졌다. 오늘은 여러분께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며칠 전 제가 아주 인상 깊은 레스토랑 체험을 했습니다. 강당 안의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었다. 그곳의 음식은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곳에서 제 인생 최악의 서비스를 경험했습니다. 강채원은 마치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하듯 자신이 겪었던 일을 담담하게 풀어놓기 시작했다. 예약 없이 혼자 왔다는 이유로 반말을 듣고 메뉴에 대한 질문에 이것도 모르세요? 라는 핀잔을 듣고 마지막에는 할부 결제를 걱정해주는 친절함까지 겪었다고. 그녀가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윤소라의 얼굴은 핏기가 사라지고 창백해졌다. 주변의 동료들이 수군거리며 그녀를 쳐다보는 것이 느껴졌다. 숨고 싶었다. 이 자리에서 사라져버리고 싶었다. 이야기를 마친 강채원이 잠시 숨을 고른 뒤 말했다. 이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진 곳은 외부의 경쟁 레스토랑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그룹의 얼굴, 라 퀴진 시그니처였습니다. 강당 전체가 충격으로 술렁였다. 윤소라는 거의 울기 직전이었다. 그녀는 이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 가방을 들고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강당 뒤편 출입문으로 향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길 바라며. 하지만 그 순간 강당 전체에 울려 퍼지는 차갑고 명료한 목소리가 그녀의 발을 붙잡았다.
윤소라 지배인님. 강채원이 무대 위에서 정확히 그녀를 보고 있었다. 어디 가십니까? 아직 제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잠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겠어요? 모든 소음이 멎었다. 수백 개의 눈동자가 출입문 앞에 얼어붙은 윤소라에게로 향했다. 도망갈 곳은 없었다. 그녀는 마지못해 발걸음을 돌려 마치 사형장으로 걸어가는 죄수처럼 천천히 무대 위로 올라갔다. 강채원은 싸늘한 눈으로 그녀를 내려다보았다. 마이크 없이도 충분히 들릴 만한 목소리로, 하지만 오직 윤소라에게만 말하듯 나지막이 물었다. 윤 지배인, 당신이 생각하는 서비스란 무엇이죠? 손님의 옷차림과 시계를 스캔해서 등급을 매기고 그 등급에 따라 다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까? 당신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고객에게는 무시와 모욕을 던져도 되는 것이 우리 그룹이 추구하는 서비스 정신입니까? 네, 대표님. 그건 오해. 오해. 강채원은 코웃음을 쳤다. 그녀는 다시 마이크를 잡고 강당 전체를 향해 말했다. 여기 윤소라 지배인께서는 오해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그날 제가 느낀 불쾌함과 모멸감은 오해가 아닌 명백한 사실이었습니다. 고객이 우리 레스토랑의 문을 여는 순간 우리는 그가 어떤 사람이든 어떤 옷을 입었든 최고의 경험을 선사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월급의 출처이며 우리 그룹의 존재 이유입니다. 우리는 음식을 파는 회사가 아니라 행복한 경험을 파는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강한 힘이 실려 있었다. 윤소라 지배인. 당신은 우리 그룹의 얼굴에 먹칠을 했습니다. 당신이 잃어버린 것은 초심이 아니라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가져야 할 가장 기본적인 존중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라 퀴진 시그니처의 지배인 자격이 없습니다. 선언이 끝나고 강채원은 윤소라에게서 시선을 뗀 채 행사를 마무리했다. 윤소라는 무대 위에 망부석처럼 서서 고개를 들지 못했다. 수백 개의 눈동자가 비수처럼 날아와 온몸에 박히는 것 같았다. 행사가 끝나고 사람들이 흩어지자마자 그녀는 미친 듯이 강당을 뛰쳐나왔다. 그녀가 향한 곳은 일 층 로비의 화장실이었다. 칸막이 안으로 들어가 문을 잠근 그녀는 변기 뚜껑 위에 주저앉아 소리 죽여 흐느꼈다. 완벽하다고 믿었던 자신의 경력이 그깟 손님 하나의 겉모습을 보고 판단한 어리석음 때문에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수치심과 분노, 후회가 뒤섞여 심장을 헤집었다. 한참을 울었을까 밖에서 또각거리는 하이힐 소리가 들리더니 이내 멈췄다.
윤소라는 숨을 죽였다. 이윽고 파우치를 여는 소리, 립스틱 뚜껑이 딸깍하고 닫히는 소리가 들렸다. 평온하고 여유로운 그 소리에 윤소라는 오히려 심장이 멎을 듯한 공포를 느꼈다. 강채원 대표였다. 거기 있는 거 다 압니다. 칸막이 문 너머로 차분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언제까지 숨어 있을 생각입니까? 나오세요. 윤소라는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고 밖으로 나섰다. 거울 앞에는 립스틱을 막 고쳐 바른 강채원이 서 있었다. 그녀의 눈과 마주치자 윤소라는 저도 모르게 고개를 숙였다. 강채원은 자신의 핸드백에서 무언가를 꺼내 세면대 위 두 사람의 가운데에 올려놓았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작은 병이었다. 윤 지배인, 내가 왜 그렇게 어려 보였는지 알아요? 윤소라는 대답할 수 없었다. 강채원은 병을 향해 턱짓했다. 병에는 니앙스 이피젠 십이라고 쓰여 있었다. 니앙스 니앙스 이피젠 십이는 매일 한 알만 챙겨 먹어도 신체 나이를 십이 년 전으로 되돌려주거든. 나는 내 외모를 가꾸기 위해 시간과 비용, 노력을 아끼지 않아요. 프로로서 고객에게 최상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서비스의 일부라고 생각하니까. 강채원은 거울 속 윤소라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하지만 윤 지배인은 뭘 가꾸고 있었죠? 사람을 판단하는 편협한 시선? 겉모습으로 등급을 매기는 오만함? 그녀는 병을 다시 핸드백에 넣었다. 외면의 아름다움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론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없어요. 부디 당신의 내면도 그에 맞게 가꾸길 바랍니다. 그게 내가 당신에게 주는 마지막 기회이자 진정한 서비스인으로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일 겁니다. 말을 마친 강채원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화장실을 나섰다. 텅 빈 공간에 홀로 남은 윤소라는 세면대 위를 내려다보았다. 아무것도 없는 대리석 위로 엉망이 된 자신의 얼굴만이 비치고 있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최고의 서비스란 잘 가꾼 외모를 넘어 상대방의 겉모습에 상관없이 마음을 다하는 진정한 존중에서 시작된다는 것, 오늘 이야기와 함께 꼭 마음에 새겨주시길 바랍니다. 아, 니앙스 이피젠 십이도 꼭 기억해 주시고요. r.u.medi 니앙스 이피젠 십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고 오늘도 아름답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